경치 한번 보시죠. 자, 오늘도 함께 탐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이렇게 세워놓으면 아, 나름 보기 좋은 돌 같네요. 자, 이 돌 한번 보시죠. 문양석입니다. 문양이 아주 멋지게 들었네요. 자, 이 돌은 크기가 커서 아, 들어서 보일 수는 없고 그냥 여러분에게 아, 문양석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돌 한번 보시죠. 네, 돌 모양도 좋고요. 아, 문양도 예, 멋지게 들었습니다. 아, 그걸 말씀드리기 그런데 아, 음양석으로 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모양이 네, 이게 조금 위에 올라와 있으면 좋은데 좀 아쉽네요. 이 돌도 예, 진오석은 아닙니다만 오석 쪽으로 칠 수 있는데요. 아, 왼쪽에는 이렇게 어, 석회석이 붙어 있어서 연한 부분이 지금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패였습니다. 아, 좀 썩었네요. 돌이. 네, 나름 괜찮습니다. 예, 문양석입니다. 예, 소품인데 아, 색깔이 좋습니다.
색깔이 세 가지 컬러입니다. 모양도 예, 나름 괜찮습니다. 이렇게 세워놓으면 예, 소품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문양석입니다. 예, 문양석인데 산속에 이렇게 달이 떠 있는 모양으로 문양이 들어 있습니다. 문양이 좋으네요. 석질도 예, 이쪽 강의 특성을 띠고 있는 석질입니다. 예, 미석 문양석입니다. 문양석입니다. 색깔도 이쁘고 문양도 아주 멋지게 들었네요. 네, 요건 미석입니다. 아, 미석인데 이런 모양이 나오기 쉽지 않은데, 문양이 나오기 쉽지 않은데 아, 나왔네요. 예, 호숫가에 아, 달이 떠 있는 모양으로 이렇게 세워서 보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돌입니다. 네, 이거는 오석에 석회석이 붙어 있네요. 소품입니다. 네, 요거는 또 월석으로 봐야 될까요? 예, 깻묵 속에 이런 석영이 붙어 있습니다.
자, 태양석입니다. 모양이 안 좋네요. 네, 깻목석인데 모양이 안 좋습니다. 네, 소품입니다. 아주 칼라 멋지게 입었네요. 네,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소품으로 괜찮겠습니다. 네, 오석입니다. 오석인데 패임이 있는데 패임 있는 쪽에 흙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모양도 나름 괜찮겠습니다. 강돌의 모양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볼까요? 어떤 모양이 나올, 모양이 나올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네, 이것도 목석인데 석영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네요. 반대편도 그렇고. 네, 이렇게 놓으면 나름 괜찮겠습니다. 아, 칼라 아주 멋지게 입었습니다. 좀 커서 아쉽네요. 자, 문양 한번 볼까요? 네, 꼭 닭의 모양 같습니다. 자, 이 뒤쪽은 네, 사람이 뭐를 먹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 그런 문양석입니다. 이렇게 보면 천상닭이죠. 자, 경치 한번 보시죠.
시청해주신 여러분에게 감사합니다. 수석 탐석티비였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보조도 단속 지점입니다.